너는 언제 나 지금 진짜 나 같다 라고 느껴? 내 최근 영상에 누가 댓글을 남겼는데 나보고 에이아이가 말하는 것 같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내가 이걸 찍을 때 혼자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좀 경직되어 있기도 하고 자연스럽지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. 있는 그대로의 나다움을 보여주기가 좀 어렵달까? 그래도 앞으로는 나를 좀 더 드러내봐야겠다 라고 생각했는데, 그래서 지금은 어때? 아직도 에이아이 같니? 아니면 이제 좀 사람 같아? 이제 너는 어떤 순간에 너다워지는 것 같아? 비결이 있다면 나한테 살짝 알려줄래?